친애하는 용정 학생 여러분, 어느덧 오늘로 해서 사월이 마지막 날입니다. 아, 내일부터는 오월이 시작되고 어, 이번 이천십팔 학년도 신학년도도 어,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기 초에 생각했던 여러분들의 목표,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상당히 애로가 있으시지요? 특히 이번 주는 음, 여러분들이 맞이하는 첫 번째 시험으로서 부담이 상당히 많이 있으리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제 부담이 많이 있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부담이 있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러나 기왕 부담을 느낄 바에는 철저하게 시험 준비를 해서 시험에 응하면 거기서 나타나는 특별한 느낌들을 여러분은 받을 수가 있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 자신이 이 경험하지 못한 자신의 한계에 도전해서 어, 실천했을 때 오는 느낌이란 게 가장 생활 속에서 크다고 얘기합니다. 아무튼 이번 주말 집에 갈 때 콧노래를 부르면서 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시험 준비를 해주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학교장 특강 두 번째 시간으로 어, 인생의 성공 원칙 두 번째 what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모니터에다 주셔서 what, what 그야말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이 내용은 목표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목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비행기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가 가는 목, 목적지가 어떠, 어떠, 너무, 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상상이나 가능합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많은 학생들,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지만 많은 학생들이 목표를, 인생 목표를 가지고 생활하는 부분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많지는 않습니다. 물론 우리 용정 학생들은 상당 부분 주생기 포함해서 목표, 꿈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기록하고 있지만 그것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사소한 일에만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게 대부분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에 대해서 연구된 결과를 가지고 선생님이 간단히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화면 보시면은 제목 한번 보실까요? 하버드 엠비에이 과정 졸업생 성공의 삼 퍼센트 법칙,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이아그램이 있고요. 다이아그램에 지금 세 군데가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파랗게 된 부분이 굉장히 적잖아요. 목표가 뚜렷하고 그 목표를 기록한 사람은 삼 퍼센트에 불과했고, 그 다음에 이 빨간 표시는 목표는 분명히 있었지만 기록을 하지 않는 사람이 한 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 연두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 이 자그마치 팔십사 퍼센트는 목표가 뚜렷하지 않거나 혹은 목표가 없는 학생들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상상이나 하겠습니까? 사실 하버드 엠비에이 과정 정도는 굉장히 우수한 사람이 입학한 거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목표가 뚜렷하지 않다는 뜻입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연구는 이 천구백칠십구 년도에 조사한 연구인데 십 년 뒤에 이 연구, 이 조사에 임한 사람들을 그대로 추적해서, 어, 어떤 변화도를 찾아봤을 때 매우 놀라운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 놀라운 결과를 살펴보면 이 목표가, 어, 있는 사람 이 십삼 퍼센트는 목표가 없는, 없거나 불확실한 이 팔십사 퍼센트의 연봉의 두 배, 두 배를 더 받고 있었고, 이 파랗게 된 목표가 있으면서 뚜렷해가지고 항상 기록하고 실천했던 이 삼 퍼센트는 나머지 구십칠 퍼센트의 열 배의 소득을 얻고 사회의 상층부를 구성하고 있었습니다. 야, 이걸 보통 말하는 성공의 삼 퍼센트 법칙인데, 이 법칙은 이미 천구백오십구 년도 예일대 연구에서도 입증이 됐고, 예일대 연구에 따르면 이십 년 후에 그 학생들을 추적한 결과 거기도 삼 퍼센트만이 목표가 뚜렷하고 기록을 하고 지갑에 넣고 수첩에 넣어서 실천한 사람들이었는데 사회에 뚜렷하니 정치계, 경제계, 문화계, 사회계 모든 방면에 가장 상층부를 이뤘다고 합니다. 과연 여러분들은 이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은 할 수 있는 겁니다. 아주 단순한 겁니다. 목표를 뚜렷하게 세우고 늘 그것을 기록을 하고 휴대하고 실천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이 도표를 우리가 다시 한번 차분하게 생각해 볼 때 이 도표는 목표 설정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목표를 기록하고 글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가시적으로 나타낸 것이 굉장한 변수가 된다. 이런 의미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여러분도 목표를 구체화하시고 또한 그것을 늘 조생계나 여타 여러분 수첩 가운데 기록해서 늘 그 부분을 생각하면서 실천하시면 이, 이 삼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실 수 있겠죠? 어, 그, 이, 자, 이제 마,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교실에 있는 옆에 친구들 한번 보십시오. 교실에는 이십 명이 있지만 지금은 똑같은 모습이지만 지금 어떤 목표를 갖고 있냐, 혹은 목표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삼 년 후 그리고 십 년 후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자, 그러한 부분 속에서 여러분은 과연 목표를 가지고 생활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항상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이 목표야말로 여러분들의 앞에 성취의 관건인 겁니다. 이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은 학교에서 제시하고 있는 주생계에 항상 윗부분에 나의 꿈, 꿈을 적으라 했는데 그 꿈의 메시지가 뭔지, 그 꿈이 사실 목표인 겁니다. 꿈하고 목표 차이는 예, 단지 목표는 기한이 정해집니다. 몇, 언제까지 무엇을 하겠다. 그런 부분을 구체화해서 주생계에 넣으시고 늘 매일매일 일정에 집어넣어서 실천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이번 주 중간고사가 삼 일 남았습니다. 아, 모두에도 계시지 즐거운 마음으로 콧노래 보면서 예, 집에 갈 수 있도록 바로 앞에 나와 있는 목표부터 구체적으로 어, 다시 한번 살펴보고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얻기 바랍니다. 우리 용정인들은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겠죠? You can do it. We can do it. 고맙습니다.